우리 책 읽어보자. 음, 책 읽고 싶어요? 어, 짠! 책을 읽어봐요. 어, 오, 뭐라고 써있어? 어. 아기가 사랑한대. 어, 맞아. 오, 사랑해요. <laughs> 어, 사랑해, 사랑해. 어, 벌써 책 읽는 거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줄까? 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 너를 사랑해. 오, 오, 너를 사랑해. 다음 페이지엔 뭐가 있을까? 아, 뭐가 있어? 무슨 내용이 있어? 오, 입을 번쩍 벌리고 있네. 오, 마음 깊은 것부터. 오, 목욕을 하고 있어, 그림에. 목욕을 하고 있네, 곰돌이랑. 그치? 어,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자, 여기 아가 뭐 하고 있어? 어, 뭐 하고 있어? 어, 아가가 만세하고 있잖아. 어, 오, 표정이 슬퍼 보여? 오, 슬픈 표정을 하고 있네. 어이구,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다음에 뭐 하고 있어, 아가가? 치카하고 있네. 엄마 엄청 잘하는 치카하고 있잖아. 오, 오, 치카 왜 하고 있는 거야? 오, 아가 치카를 왜 하고 있는 거야? 그 옆에는? 아이고, 숟가락 들고 맘만 먹고 있네. 이거 봐봐, 숟가락 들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숟가락 들고 있어요. 음. 이건 별로 재밌는 페이지가 아니야. 어, 오. 어, 밥을 먹는 거야. 밥, 어, 밥 먹고 치카하는 건가? 어. 맨날 맨날 밥을 먹어야 되지. 오. <laughs> 다음엔 아가 뭐 하고 있을까? 다음엔 뭐 하고 있을까? 자, 뭐 하고 있어? 엥? 아가가 안 나오고 손가락이다. 발바닥만 나오잖아. 어. 아가가 안 나왔어. 어. 오.
오, 오, 아가가 안 보여. 아이고, 코땀 나는 거 봐. 자, 이번에 아가가 나왔다. 우와, 오, 곰돌이를 들고 있잖아. 음, 오, 곰돌이를 안아주고 있네. 자, 아가 얼굴이 엄청 크게 나왔네. 곰돌이 눈도 살짝 나오고, 그치? 아가 너무 귀엽게 생겼다. 우리 희연이처럼. 희연이 생각은 어때? 카메라만 보지 말고 책을 보라고. <laughs> 어? 갑자기 희연이 얼굴을 보게 됐어? 아가 얼굴이랑 비교하게 됐어? 어? 아가가 웃고 있네. 곰돌이랑 같이. 어, 옆에는 울고 있어. 아가가. 아가 슬퍼. 응? 아가 울고 왜 울고 있을까? 음, 희연이도 갑자기 슬퍼? 아가 우니까? 와, 아가 달리기 한다. 달려, 달려. 아가 살금살금 걸어가는 거래. 와, 아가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조용히 있네. 지금 희연이처럼. 어, 옆에는 조금 전에 희연이처럼 쨍글쨍글 저저저저 이야기하는 거 모습이래. 어, 희연이 입 닮았다. 어, 웃는 모습이 닮았네. 예쁜 입을 가진 아가였구나. 오, 짠. 어, 어, 이제 끝. 재밌었습니다. 짠. 재밌는 책 읽기 끝.